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챙입니다. 오늘은 우편물이 무려 9개나 도착을 했어요. 하나씩 뜯어볼게요. 헉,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어떡해. 빨리 살리고 싶어. 잠깐만. 이거 더 무서워. 살리고 싶어. 아, 오케이. 짜잔. 헉, 너무 예쁘다. 연준 오빠 엽서인데 제가 창작폼을 작성을 해서 나눔받았습니다. 헉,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헉, 엄청 예쁘다. 대박. 너무 예쁘다. 이야. 와. 짜잔. 범규 오빠 전신 키링입니다. 생각보다 조그만데 되게 귀엽다. 완전 귀여워. 짜잔. 어머, 귀여워. 얘는 투명포카인데 헐, 너무 예뻐. 너무 귀엽다. 대박. <gasps> 너무 귀엽다. 헐, 너무 깜찍해. 너무 예뻐. 이거는 제가 폰케이스 뒤에다 너무 끼고 싶어갖고 구매를 했습니다. 뭐지? 헉! 아, 증명사진. 얘가 우와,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뻐. 미쳤다, 미쳤다. 애기 등산은 2개 뽑았습니다. 와, 너무 예뻐. 짜잔. 총 이만큼을 주문했습니다. 와, 너무 예쁘다. 다음은 뭘까요? 아, 이것도 증명사진 같다. 아, 맞네. 우와, 너무 예뻐.
아, 베레모 정말 미쳤다. 여러분 너무 예쁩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어떡해. 짱 예뻐요, 여러분. 하, 예쁘단 말밖에 안 나와. 아, 나 왜 이렇게 투명 포카를 많이 시킨 느낌이지? 이거는 제가 시킨 게 아니고, 맞다, 이것도 선착폼 작성해갖고 받은 겁니다. 야, 너무 귀엽다. 너무 예뻐. 이거는 정말 풍경 사진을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여건상 나갈 수가 없어서 너무 아쉽네요. 근데 너무 예쁘다. 칼은 치워주고, 짜잔. 연준 오빠랑 범규 오빠랑 같이 있는 증서고 얘는 랜덤 증서예요. 너무 예쁘다. 랜덤 증서도 예쁘다. 액자 키링에 넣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홀린 듯이 구매를 했습니다. 짜잔. 아, 대박. 대박. 너무 예쁘다. 이거는 범규 오빠 생일 컵홀더 때 특전인데 나눔한다는 것을 보고 바로 폼을 작성했습니다. 이건 엽서, 이건 스티커고 얘는 포카인데, 아, 제가 이거 선착순에 들었으면 키링이랑 핀버튼도 받을 수 있었는데 제가 선착하는 걸 까먹어갖고 너무 아쉽다. 이 뒤에는 이렇게 포토티켓처럼 되어 있습니다. 정말 너무 받고 싶었던 선착 특전이어갖고 정말 바로 보자마자 허둥지둥 폼 작성을 했던 기억이 있네요. 아, 너무 예뻐. 오늘의 마지막 편입니다. 이거 동우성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을까요? 야! 살려봐. 살려보자. You can do it. 아, 살짝 뒤에 이렇게 하긴 했는데 이거는 스티커팩이에요. 수빈 오빠 스티커팩. 짜잔. 여러분 이거 짱 예뻐요. <gasps> 오, 하나씩 볼까요?
얘는 아까 전에도 보셨듯이 엽서 봉투에 붙어 있었던 그 스티커고요. 이거는 무지개가 바탕으로 그려져 있고 하트의 수빈이라고 써 있습니다. 이것도 스티커, 네, 최수빈의 약자가 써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포토카드예요. 헉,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는 스티커라서 얘처럼 다른 사진에 붙일 수 있습니다. 여기는 adorable 수빈이라고 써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예쁘다. 스티커팩, 와. 이거는 쿨 키드 최수빈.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예뻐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이거는 카세트 테이프를 모티브로 해서 만드신 것 같고요. 얘는 폴라 스티커입니다. 사실 이거 판매하시는 분의 스티커팩을 제가 사고 싶었는데 입금 기간에 놓쳐갖고 못 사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새로운 스티커팩을 들고 오셔갖고 진짜 나오자마자 샀어요. 진짜 어떡해, 너무 예쁘다. 정말 레전드 스티커팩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편 총 9건을 모두 다 뜯어봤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모두 안녕!